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데이터만 분석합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 드립니다. 오늘은 삼성전자를 분석합니다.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우 및 업종 분석을 하겠습니다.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는 지난 금요일에 상승 쪽으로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상승 쪽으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종합주가지수는 약세가 예상이 되고요. 코스닥 지수는 보합장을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프로그램 시황을 좀 보겠습니다. 프로그램 매매로 장 전체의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은 풋옵션 거래가 더 많았습니다. 옵션 얘기입니다. 풋옵션입니다. 장중 콘탱코 위주로 현물 매수가 나왔습니다. 어디까지나 이것은 선물의 프로그램 매매를 얘기하는 겁니다. 실제로 차익 거래에서 매수였고요. 비차익, 즉 바스켓 거래에서는 매도가 나왔고 실제로 종합은 매도였습니다. 종목 투자 의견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현재가 70,200원이고요. 목표 주가는 10만원이 되겠습니다. 삼성전자의 차트와 지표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차트는 약보합입니다. 그 이유는 일단 보합이죠. 이건 보합입니다. 그런데 약세죠. CO 값, Chaikin Oscillator 값이 약세입니다. 그래서 약보합으로 보겠습니다. 선차트에서도 약보합입니다. 플로우 차트에서도 약보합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물 차트에서도 약보합입니다. 이렇게 이거 그물 차트 자체가 그냥 수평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대기 매물 차트인데요. 여기에서 최대 매물대가 있죠. 그래서 윗 가격대에 매물이 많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목균형표는 약세입니다. 일단은 후행스팬 그리고 구름대 다 마이너스죠. 거기에다가 자세히 보시면 기준선과 전환선이 이거는 역배열입니다. 그래서 약세인데다가 stochastic slow 값도 매도 시그널 이후에 진행이 되고 있죠. 그래서 약세가 맞습니다.
삼선전환도 보합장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는 3전은 약세입니다. 그런데 MACD 값이 매수 이후에 진행이 되고 있죠. 그래서 보합으로 보겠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사실 보합장보다는 약보합장이 더 맞을 수도 있겠습니다. 역시 곡선 살짝 기울었죠. 이거는 매도 단계입니다. 그리고 PNF 차트는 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렌코 관련 차트들은 반등을 했습니다. 유일하게 렌코 관련 차트들만이 반등을 했습니다. 나머지는 다 보합 내지는 약세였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보합 시그널이 11개 그리고 약세 시그널이 5개 이렇게 나왔습니다. 전체 중에서요. 다음 볼린저 밴드인데요. 수렴계와 있습니다. 수렴하고 있죠. 그래서 약보합으로 보겠습니다. 중심선을 보시면 약세인데 일봉으로 보면 보합이죠. 약보합으로 보겠습니다. DMA 값은 역시 우하향 약세고요. 그런데 MFI 값이 매수 이후에 매도 시그널이 없었죠. 그래서 약보합으로 봅니다. 약세인데다가 하나 올려서 약보합이 되겠습니다. 파라시스템 강보합으로 보는데요. 그 이유는 파라 시그널, parabolic signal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상향하고 있죠. 강세인데 상승인데 ADX가 추세가 없습니다. 그래서 강보합 정도로 정의합니다. 하이켄 애쉬 요 봉만 보시면 약세입니다. 박스 차트 역시 보합 정도로 보이고 있고요. 주요 지표들인데 약세 4개, 강세, 상승 4개 이렇게 해서 보합 정도 정의합니다. 자, 정리합니다. 삼성전자 고평가이지만 재무 초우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굳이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삼성전자 재무표는 우량합니다. 하지만 고평가이고요. 림값은 7.02%로 나름 우량합니다. 즉 재무는 따질 것이 없고요. 차트와 지표는 약세, 약보합이 대세입니다. 지금은 약세로 봅니다. 이어서 봅니다. 상승 시그널 렌코 관련 차트 이 하나뿐이고 약세 5개와 보합 11개가 많습니다. 보합은 약보합 시그널이 많죠. 즉 약보합이 유력합니다. 앞으로도 상당 기간 보합이 유력합니다.
말씀을 첨언해 드리면 차트상으로는 약보합 내지는 보합장이 현재 상태고요. 앞으로도 상당 기간은 이런 보합장 이어질 가능성이 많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참고자료 봅니다. 사용자 검색과 관련 테마를 봅니다. 사용자 검색식에서 가격을 따져서 삼성전자를 뽑아봤습니다. 삼성전자는 14개의 테마를 가지고 있습니다.